네네네.
진짜 잘 끓이셨는데요?
아, 그래요? 예, 레시피를 만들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건강 레시피.
예.
이거,
아니, 그, 그, 그 얘기 빼시고, 이제 <laughs> 제가
<laughs>
그쵸, 만들어.
이제 레- 레시피 개발했다고.
<laughs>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laughs> 레시피를 주셔가지고, 와, 어떻게 이런 레시피를 다 주셨나 이러면서 무하고 굴하고 너무 조합이 잘 되잖아요.
음.
거기다가 라면은 정말 어디에 넣어도 잘 어울리는데 이 라면을 뭘로 할까 그러다가 그 튀기지 않았다. <laughs> 이 라면에 초점을 맞춰서 했어요.
음. 아, 이 레시피는 진짜 널리 널리 알리셔야 되겠는데요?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예, 그, 예, 거기다 또
고급 라면이에요, 고급 라면.
음.
거- 건강에 도움을 주는 그거 오가피 열매 그
네. 네.
음.
인삼에 뭐 팔백 배가 들어있다는 그것까지 넣었어요.
네, 네, 네.
<laughs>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되나?
이제 또 뭐 한다고 또 바빠가지고 시작 안 하려고.
아니, 이거 뚜껑 어디지? 이것 좀 갖다 놓으시고. 그리고 오늘의 핵심, 이게 오가피물입니다. 오가피 달인물. 그래서 영양적으로 면역력을 높여주는 라면을 끓입니다.
오, 오갈피씨지, 그거.
오가피, 네, 오가피 씨물입니다. 오가피 씨. 이게 인삼의 팔백 배의 효능이 들어있는 아주 면역력에 좋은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오가피 씨 열매를 우려낸 물입니다. 자, 그래서 영양라면을 끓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따가 라면이 끓은 다음에 이 굴도 넣을 거예요. 굴과 무 그리고 오가피. 환상이 좋아져. 그런데 우리가 끓여야 되는 거는 지금 라면입니다. 라면도 이렇게 영양식으로 끓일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네. 튀기지 않았다. 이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면을 선택했습니다. 순한 맛에다 튀기지 않았다. 이거요.
먹겠습니다.
널리 널리. 아, 꺼, 끄셨구나. <laughs>
그런 것 같았어요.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진짜 잘 끓이셨는데요?
아, 그래요? 예, 레시피를 만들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건강 레시피.
아니, 아니, 그, 그, 그 얘기 빼시고, 이제 <laughs>
이거,
<laughs>
제가 그래서 레, 레시피 개발했다고.
그쵸, 만들어. <laughs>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laughs> 레시피를 주셔가지고, 와, 어떻게 이런 레시피를 다 주셨나 이러면서 무하고 굴하고 너무 조합이 잘 되잖아요.
음.
거기다가 라면은 정말 어디에 넣어도 잘 어울리는데 이 라면을 뭘로 할까 그러다가 그 튀기지 않았다. 이 라면에 초점을 맞춰서 했어요.
음. 아, 이 레시피는 진짜 널리 널리 알리셔야 되겠는데요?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예, 그, 예, 거기다 또
고급 라면이에요, 고급 라면.
음.
거- 건강에 도움을 주는 그거 오가피 열매 그
네. 네.
음.
인삼에 뭐 팔백 배가 들어있다는 그것까지 넣었어요.
네, 네, 네.
<laughs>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